봐봐. 야옹이 어딨지? 여기 있네. 야옹. 아구 좋아, 아구 좋아. 그렇게 좋아. 야옹이 좋아? 야옹이 그럼 뽀뽀해줘, 뽀뽀. 야옹이한테 뽀뽀해줘. 야옹. 아이 좋아, 아이 좋아. 야옹. 또 해줘요? 고양이 어딨죠? 야옹, 여기 있네.
버튼을 눌러봐. 할아버지. 안녕. 오리.
아기 상어. 빨리 따라와.
나는 산책이 제일 좋아.
<laughs> 미센 바닷속. <laughs>
못생긴 표정. 아빠가 못생긴 거 찍는다.
맞아. 한 묶음밖에 없을걸?
그럼 뭐 사?
한 묶음밖에 베이체코. 파란 거.
이게 맛있어?
어. 아이고, 신났어. <laughs>
출발합니다.
출발. 좋아? 재밌어?
서우야, 재미없어?
재미없나 봐. 이상해? 내 손 꽉 잡은 거 봐, 지금.
무서워? 꿀렁꿀렁해서 무서워? 이거 봐, 이거 운전하는 거야, 이렇게. 깜빵, 슝. 안 잡힌대. 그럼 뽀로로 탈 걸 그랬나? 이 근처에 인구가 이렇게 많냐?
응? 응? 알지. 알지. 어.
야, 꽃가옷 입고.
너 거기서 꼭 그렇게 해야 되겠어?
모래놀이 하자. 서우 모래놀이 하러 가자, 엄마 아빠랑. 아이고, 세상에. 어, 세상. 어.
예쁘게 입고 어디 오셨어요? <laughs> 예쁘게 입고 어디 오셨어요? 네. 응?
아이고, 그렇지. 아이고, 잘했네.
<laughs>
<laughs>
좋아? 알았어.
서우야, 빠이빠이 한번 해줘.
서우야, 엄마 빠빠이.
빠이빠이.
옳지.
잘했어요. 어, 올라와.
옳지. 한 번 더. 옳지. 서우야, 와, 저기 들어가 봐.
우와, 이게 뭐야? 무서워.
응? 아빠 먼저 갈게 그러면? 우와, 여기가 두 갈래 길이 있어. 그래서 오른쪽으로 가볼까? 들어가볼까? 어. 우와. 우와.
잘 걷네.
<laughs> 잘 걷네.
어휴.
이라고
음.
얘 포카카도 이런 것도 주셨는데 얘기는 못하겠네.
뭔데?
응, 아빠한테 물 따라 달라 그러고 우리 먹자.
응, 먼저 먹어.
얘 손.
엄마 주잖아. 천천히 먹어. 다 네 거야.
포크 뱃살, 우로, 등살, 아까미, 또 장어, 그리고 도미, 농어, 고등어 생선전이고요. 멍게하고 생선살 무침입니다. 또 아.
엄마 좀 먹을게.
엄마 좀 천천히 먹게.
참치랑 대가리.
서야, 이거 불자. 싫어? 자, 하나, 둘, 셋. 후, 후. 서 박수. 엄마 생일하고 서우 600일 축하해요. <laughs> 오늘은 서우 600일. 어제 엄마 거. <laughs>
응. 아이고.
응? 아, 왜 그러세요? 도대체? 일어나세요. 일어나세요. 응?
Yes, I be your woman. Yes, I be your baby. Yes, I be whatever that you tell me when you're ready. Yes, I be your girl, forever your lady. You ain't never gotta worry. I'm down for you, baby. Best believe.